예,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두루와 감사합니다. 아우, 푸이님 한 번 더 100개 감사합니다. 알라 뿅뿅뿅. 아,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메뉴는요, 밥도둑. 저 이거 학창시절 이렇게 많이 먹었었거든. 여기 분홍 소시지, 여기 삐엔나, 여기 꼬돈, 꼬마돈가스, 이거 치킨 너겟, 이거 오이무침, 이거 무생채. <clears throat> 예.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오늘 땡기더라고요, 님들. 뭐 먼저 먹어볼까요? 뭐 먼저? 뭐 먼저 먹어요? 나 그거 많이 안 먹어요. 뭐 먼저 먹을까요? 아까 고기가 컵라면. 꼬돈! 알겠어요. 고돈, 고돈. 고돈, 고돈. 아, 잘 튀겼어. 매매토모니 반갑습니다. 네? 분홍소시 먼저 먹어달라고? 귀엽다, 감사합니다. 아, 핑크님, 항상 고마워요. 아, 부장님! 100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장님. 분홍소시지 이거. 안 떨어지는데, 지금? 타야지 않게, 오케이. 컵라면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도시락. 팔도꺼. 팔도꺼. 썸네일이요? 자, 아까 찍었습니다. 예. 궁금하시지, 뭔지. 우리 떨다 떵따 떨, 아! 반갑습니다. 아, 닉네임 보소. 아, 썸네일이요? 썸네일 뭐라고 해야지? 그냥 보이는 장면? 그러니까 장거 영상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8922님 어서오시고.
아, 님들 이거 탄 게 아니라 제가 그을리게 한 거예요. 그을리게. 왜냐면은 조명 때문에 안 보이실까봐 님들. 그을린 거야, 그을린 거. 그냥 칼춤 낸 거야, 그럼. 먹물비는 아닌데. 이거 보면은 별 표시, 하트, 스페이스 다 달라. 네, 컵라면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아, 그렇죠. 머스타드, 머스타드. 계란, 아, 근데 계란, 나 너무 배불러 같아갖고 계란까지 하면. 저 계란 준비 안 했는데, 형님들. 미안합니다. 동원 겁니다. 네? 나는 좀, 양 많어. 여기서 후라이까지 먹으라고? 너무 많아. 유튜브 내일 올려야죠. 무생채 맛있다고? 인정. 먹었잖아. 아, 콩콩 보여드릴게. 녹화 끝나고. 네, 대전 살아요. 나 소스 개꿀. 아니, 컵라면 개꿀. 와. 후 많이 어서 오시고. 라면 국물에 소스, 솔직히 몸에 안 좋긴 한데, 가끔씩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앨리스 어서 오고 안녕. 삐했나 먹으면 왜 터져? 김 옆에 있어요. 음식 설명 한 번 더. 치킨 너겟, 꼬마 돈가스, 꼬돈, 분수, 분홍 소시지, 삐했나. 그리고 이거, 진짜 안 보이실 텐데, 이거. 도시락 컵라면, 무생채, 오이무침, 김. 맛있어요. 진짜, 이 도시락.
내가 솔직히 밥 두 개 준비했거든, 햇반? 근데 밥 아껴 먹으려고. 내가 볼 때는 밥 한 공기 더 까면 못 먹을 것 같아. 남길 것 같아. 밥을 조금씩 먹을게요. 자꾸 남긴다 뭐라 그래. 그리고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을게요. 무슨 어머니가 밀면? 근데 밀면 파는 데가 없고, 네, 콩콩 다 큰 거예요. 네. 나 근데 싸고서 맛있는데. 르마 이놈 쩝쩝충이구나. 근데 인위적으로 내진 않아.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빨리 먹다 보니까 이렇게 소리 나는 건데 제가 일부러 하는 거 아니거든요. 아니 이거 제가 만들어요. 아, 앨리스가 109개를 알! 야, 앨리스 끝나 보여줄게. 콩콩이 고맙다. 잘 먹을게. 오빠 끝나고 할게. 근데 소리만 신경 쓰면 힘들어. 도소리 실제로 본 적 있죠? 자기 거 자기 먹나 하시는 설마 이거 얘기하는 겁니까? 아이고, 자기소개하지 마세요. 나? 진짜 웃기지도 않네, 진짜. 아이고. 어깨 차요. 그리고 한 번 더 앨리스가 콩콩이품 감사합니다. 다 보여줄게, 앨리스 기다려.
근데 여러분들, 이 주변에 뭐 나면은 생식기에 문제 있는 거라면, 나 요새 이렇게 이 주변에 뭐 나지? 이 주변에. 생식기 문제 있나? 뭐 코골아 뒤에서. 이상한 소리네. 재범이라니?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잖아, 콩콩. 보이세요? 콩콩, 아! 나갔다. 아, 우리 앨리스 한번 100개 감사합니다. 앨리스 오빠 끝나고 다 할게. 참고로, 님들. 콩콩이는 실물로 봐야 돼. CCMV 친구 어떤 답장? 무슨 답장? 아, 푸이님 한 번 더 100개 감사합니다. 우리 푸이님 고마워요. 아, 지금 시간이 새벽 12시 45분이죠. 저는 바로 안 자요. 살쪄. 지금도 다 먹으면은 한 새벽 한 빠르면 5시? 최소 4시간 이후에 자요. 4시간 이후에. 아, 저 실물이요? 그 정모 때 보시면 되지. 운동 안 해요. 가름만님 신고할게요. 아무리 배고파도 밥을 훔치면 안 되죠. 아, 마음을 훔칠걸. 눈 좀 크게 떠줘요. 아, 그래요? 푸님 고마워요.
멜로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세스님 내가 먹는 거 다 먹고 알려드릴게. 저 34살이요. 아, 김 좀 야, 솔직히 내가 너무 짜. 너무 짜. 아, 이 사람들. 김 패티시 있어요? 김 패티시? 자, 김 먹어달래. 패티시 있어, 김? 어? 눈 크게 뜨는 그 파투 닮았다고요? 파투님? 가미이자? 닮았다며, 파투님. 야, 그리고, 파투님이 내가 알기로 고등학교 2학년이거든요. 고2야. 나 34이야. 내가 닮은 거야? 파투님을? 파투님이 나 닮은 거 아닐까? 아, 버리진 않아. 이거 뭐. 은근 배부르더라. 자식보는 아니지. 어우, 배불러. 경편님 양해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 정도면 많이 먹은 거 아이가. 배부르다, 씨. 살쪄. 살쪄. 녹화날까지. 아시다, 뿅뿅뿅, 들어가! 잘 먹었습니다.